안녕하세요. 이찬희입니다. 철학과 인공지능 마지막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공지능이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학자로는 휴버트 드레이퍼스가 있습니다. 드레이퍼스는 인공지능은 인간을 모방하는데 본질적 한계가 존재한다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면서 이성주의 인식론을 비판하는데요. 어, 이성적 인식론은 에이아이 연구의 근간이 됩니다. 바로 인간의 모든 사고는 이론적 지식인 명리적 지식으로 환원될 수 있다라는 주장인데요. 어, 이에 드레이퍼스는 아, 인간의 지식은 규칙적인 명리적 지식이 아니라 기능적이고 장인적인 실천적 지식, 즉 복잡한 맥락으로 이루어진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어, 이에 인공지능은 경험을 통한 실천적 지식을 인공지능은 형식화가 불가능하다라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어, 다음은 제리 포더입니다. 아, 이 제리 포더는 계산주의 마음 이론의 기한 인물인데요. 아, 이 제리 포더는 줄곧 이 계산주의 마음 이론의 많은 것을 표현할 수 있지만 한계가 있다라고 줄곧 주장해 왔습니다. 인간은 세 가지 추론 방식이 있는데요. 잘 알고 있는 연역적 추론, 또 귀납적 추론, 그리고 기초적 추론이 있습니다. 아, 이 기초적 추론은 수집한 다양한 증거를 통해서 가장 잘 설명하는 가설을 도출해내는 방식인데요. 보통 과학이나 범죄수사 등 뭐 일상생활이나 학문적 탐구에도 광범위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제리 포더는 바로 이 기초적 추론을 인공지능이 설명할 수 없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바로 드레이퍼스의 실천적 지식, 제리 포더의 기초적 추론을 극복할 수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이에 어, 인공지능 학자들은 어, 앞으로 극복할 수 있을지 모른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어, 둘의 의견은 팽팽하게 논쟁이 되고 있는데요. 어, 다음은 인공지능이 가질 수 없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 지능에 대해서 알아봤었는데요. 지능이란 네, 아직 네, 합의된 이해관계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어, 지능을 이룬 요소로는 지각, 언어 이해, 기억, 생각, 추론, 지식, 문제 해결, 계획 수립 능력 등이 있습니다. 어, 만약 인공지능이 인간의 지능을 가졌다고 해서 네, 감정을 가질 수 있는가라는 문제인데요. 어, 노벨 물리학상을 받은 로저 펜로즈는 벌거벗은 임금님의 우화를 예로 들면서 계산주의 마음 이론에서 얘기하는 마음은 진짜 마음이 아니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 마음을 이루는 삼 요소에는 의식, 자아, 자유의지가 있는데요. 어, 만약 인공지능이 의식을 가질 수 있는가? 인공지능이 자아를 가지고 있는가? 인공지능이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는가? 이렇게 물어본다면 어, 지능처럼 아직까지 마음, 의식, 자아, 자유의지에 대해서도 명확한 해답이나 네, 합의된 이해관계가 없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이 의식이나 자아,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는가에 대해서도 답을 할 수가 없는데요. 네, 바로 철학적 문제를 갖고 있습니다.
어, 다음은 인공지능과 윤리입니다. 어, 처음 인공지능 개발자들은 윤리에 전혀 관심이 없었는데요. 어, 그 이유는 이 철학자들의 다양한 비판이 아, 이들이 컴퓨터를 잘 모르기 때문에 하는 얘기도 하면서 어, 무시하거나 전혀 신경을 쓰지 않았었는데요. 어, 인공지능 개발자들이 윤리에 관심을 갖게 된 것은 바로 와이젠바움을 통했습니다. 이 와이젠바움은 일라이자라는 심리상담 프로그램을 개발하게 됐는데요. 실제 위에 캡, 일라이자의 실제 상담했던 캡처 화면입니다. 이걸 통해서 인공지능 학자들은 어, 인공지능이 한 발 더 진보했다라고 낙관을 했는데요. 반면 개발자인 와이젠바움은 어, 충격을 받습니다. 너무나 태어난 기계가 거짓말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에이아이가 인간이 하는 중요한 결정을 대신하게 해서는 안 된다 라고 어, 컴퓨터 전문가의 주장에 대해서 인공지능 학자들은 충격을 받는데요. 그때부터 인공지능 윤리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됩니다. 아, 대표적인 것이 바로 사행의 윤리, 공정성의 윤리, 투명성 윤리가 있는데요. 사행윤리는 가장 많이 문제가 되고 있는 개인정보 유출, 가짜뉴스, 딥페이크 기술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공정성 윤리는 구글 포토나 아마존 인공지능 채용 시스템 예화가 있는데요. 어, 구글 포토 같은 경우에는 구글 사진을 찍었는데 한 연인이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 중에 여자친구가 흑인이었는데 이 인공지능이 그 흑인 여자를 보고 고릴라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아, 이걸 통해서 아, 왜냐하면 백인이 이 시스템을 개발하고 딥러닝 시켰기 때문에 편향된 지식이 인공지능의 공정성의 문제를 야기하는 것이고요. 어, 투명성의 윤리는 인공지능이 딥러닝 기반을 통해 학습했을 때 산출 근거가 불투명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개발자도 어떻게 산출했는지 그 근거를 전혀 모르기 때문인데요. 만약에 이 인공지능이 인간의 이 윤리를 제대로 구현할 수 있다 그러면 인공지능에게도 윤리적 지위를 아마 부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마지막은 인공지능과 인간 본성입니다. 아, 인류가 인간 본성에 다시 관심을 갖게 된 것은 바로 세계의 대결로 불리는 알파고와 이세돌 구단의 대결을 통해서입니다. 아, 이세돌 구단이 알파고의 사 대 일로 패하면서 전 세계는 충격에 빠졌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인간의 본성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아, 인간이 동물을 지배하고 우월함을 유지한 것은 바로 동물을 갖고 있지 않은 이성적 능력이 때문, 능력 때문이라는 그 신념 때문인데요. 아, 이 바둑이라는 게임은 바로 인간의 이성적 사고, 추리를 요하는 게임인데 여기에서 이세돌 구단이 패함으로써 기계가 인간에게 패했다라는 이미지가 심어지고요. 어, 인간이 동물을 지배했던 것처럼 기계가 인간을 지배할지도 모른다라는 막연한 두려움을 갖게 됩니다.
여기에서 어, 서양 철학의 두 가지 전통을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바로 고전적 전통과 흄적인 전통입니다. 이 고전적 전통은 인간은 기본적으로 이성적 존재이고 욕구와 감정이 이성의 지배를 받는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흄적인 전통은 반대로 인간은 욕구와 감정이 움직이고 이성이 욕구와 감정이 지배를 받는다라는 주장인데요. 어, 인공지능이 점점 발달하고 예, 개발되면서 어, 인공지능이 어, 인간의 모든 이성적 능력을 구현해냈을 때 이 고전적 전통은 네, 도전을 받게 됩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본성이 이성이 아니라 흄이 얘기했던 욕구와 감정으로 인간의 본성을 확인해야 되지 않느냐 하는 도전을 제기하게 되는데요. 어, 이에 고전적 전통을 옹호하는 입장도 있습니다. 바로 고전적 전통에서 인간의 본성은 이성적 능력의 관점을 두고 있는데요. 이 이성적 능력이란 논리적 추론 능력, 수학적 연산 능력, 말을 하고 이해할 수 있는 능력, 주어진 현상의 원인을 찾아내고 설명할 수 있는 능력, 또 목표를 설정하고 성취하기 위한 최적의 수단을 찾아낼 수 있는 능력, 그리고 자신의 마음을 반성할 수 있는 능력 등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어, 이에 소크라테스는 검토되지 않은 삶은 살만한 가치가 없다라고 얘기하는데요. 어, 이 얘기를 통해서 이성적 능력의 핵심은 반성적 능력이 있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반성적 능력이란 자신의 마음을 반성하고 성찰하는 능력을 말하는데요. 현재 인공지능은 형식 논리적 추론 능력이나 수학적 연산 능력, 뭐 저장 능력, 기억 능력, 검색 능력 등 인간에게 앞서 있습니다. 아, 실제로 인공지능이 빅데이터 통계 분석을 통해서 우리가 누구인지, 취향이 무엇인지 우리 자신보다 더 잘 알 수 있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인간에게, 인간이 세탁기에 세탁을 맡기고 로봇에게 청소를 맡긴 것처럼 우리가 무엇을 믿어야 하고 무엇을 욕구해야 하며 무엇을 느끼어야 하는지 이 반성과 성찰 활동을 어, 귀찮아서 인공지능이 선택을 맡기게 된다 그러면 어, 우리 인간은 영화 월리처럼 우리 자아를 잃어버릴지도 모릅니다. 아, 소크라테스의 너 자신을 알라 라는 이 말은 우리가 무엇을 믿어야 하고 무엇을 욕구해야 하며 무엇을 느끼어야 하는지 반성하고 성찰활동을 통해서 진정한 자아를 찾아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 인류가 에이아이와 공존하기 위해서는 인간을 인간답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인간의 본질을 이루는 반성적 능력을 함양하고 개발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 지금까지 철학과 인공지능에 대해서 함께 나눠봤었는데요. 이 마지막은 와이젠바움의 에이아이가 인간이 하는 중요한 결정을 대신하게 해서 안 된다 라는 이 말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얘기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